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어제부터 이제 장마가 약간 소강 상태로 되면서 오랜만에 해가 비쳤죠. 이렇게 해가 반가울 수가 없어요. 음, 어제 이제 차광막을 다시 해주면서 제가 이 동형다육, 저희 집에 있는 동형다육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봤거든요. 이 동형다육들은 한여름에 땡볕보다는 반그늘, 그늘진 자리, 통풍 잘 되면서 그늘진 자리에서 이 아이들을 휴양을 시켜야 되잖아요. 음, 땡볕에 있으면 이 아이들이 지금 잠자는 시기라 좀 힘들어해서 음, 저희들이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은 있지만 이 아이들을 반그늘에서 케어하는 게 좀 더 여름나기가 수월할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아이들을 모아봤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비가 그치고 그저께, 그저께 저녁부터 비가 그쳤어요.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화요일 저녁. 화요일 날 낮에까지만 해도 비가 진짜 되게 많이 왔거든요. 근데 저녁에 이제 그치고 일기예보를 보니까, 어, 며칠간 비가 없길래 또 얼른 그 걸이대 다섯 개 아이들을 다 몽땅 내놨잖아요. 내놓으면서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자리 배치를 좀 했거든요. 이렇게 방울복랑도 계속 밖에 있다가 이제 안으로 좀 들여놨고, 이렇게 요 아이들을 그래서, 음, 자리 배치를 하면서, 음, 요 동형다육 아이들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저희 집 아이들을 모아봤습니다. 음, 동형다육은 주로 가을부터 성장을 하고 여름에는 휴면기를 갖잖아요. 근데 이 코노, 이 리토스, 이 종류의 아이들이 다 동형다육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제 반그늘로 해가 더, 음, 들지 않으면서 통풍이 잘 되는 그런 곳으로 옮기려고 하고요. 여기도, 그리고 요거 아도데스, 아도데스도 지금 이렇게 앙 다물었죠. 이렇게 동글동글하죠. 이게 겨울에는 쫙 펴지고 여름이면 이렇게 자느냐고 이렇게 다물어요. 여름에 이렇게 다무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반그늘에서 케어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집에 라오이하고 요거는 멕시코 자이언트예요. 백분이 엄청 뽀얗게 많이 있죠. 요 아이들도 동형다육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들도 제가 여름이 되면서 조금 이제 해가 조금 덜 비치는 자리로 계속 바꿔주긴 했는데, 어, 선반에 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을, 음, 제가 거실 선반에, 여기가 화분이 작으니까 거실 선반에 뒀었는데, 이제 요 베란다 선반, 베란다 선반은, 어, 걸이대를 제가 걸고 있기 때문에 걸이대 아래로는 반그늘이 되거든요. 요쪽 자리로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뒤에 부, 부용, 부용이랑 금항성, 요 아이들이, 요 털 달린 아이들 있죠. 털 뽀송뽀송한 나, 난 아이들, 요 아이들이 여름 힘들어 하잖아요. 음, 요 아이들도 제가 이제 반그늘로 옮겨서 케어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여기를 꽃대를, 꽃대가 나오면 저 부용을, 꽃대를 어, 이거 관리 잘해야 된다고 하던데 요것도 잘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음, 요거 제가 합식했던 릴리패드인데요. 요 릴리패드도 동형다육이에요. 얘도 만져보면 좀 끈적끈적하죠. 음, 여기도 동형다육이라 얘도 반그늘에서, 제가 반그늘에서 계속 놔뒀던, 놔뒀었는데, 음, 요번에 요 아이도 반그늘에서 이제 계속 또 케, 케, 음, 케어를 해야 될 것 같고, 요거는 크림티. 지금 크림티하고 여기 라오이하고 여기 멕시코 자이언트, 이 아이들이 백분이 엄청 많죠. 요 아이들이 다 동형다육이랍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도 햇빛보다는 이제 그늘로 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너무도 잘 알고 계시는 요거 소인재, 요거 소인재랑 여기 앞에 소인재 그 꼬맹이 요거랑 얘네들도 가을 겨울에는 초록초록 막 엄청 쌩쌩한데 여름만 되면 하엽 엄청 많이 지죠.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는 거는 얘네들이 이제 휴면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엽을 많이 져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다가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다시 요 사이들을 다 메꾸죠. 그래서 여기 요 아이랑 요 아이도 제가 요것도 이렇게 콩분이라 이거를, 음, 저기 선반, 아크릴 선반 거실에다 놔뒀는데 이제 거실에서 요쪽 다른 쪽으로 좀 옮겨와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제가 작년 여름에 요 뒤에 있는 소인재보다 두 배 크기, 두 배 크기의 아이였어요. 그런데 여름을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다 보내고 귀팅이 옆에 조금 남은 아이 그것도 다 죽어가려고 하는 거 그냥 커팅해가지고, 음, 계속 잘 놔뒀더니 뿌리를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요만큼 살렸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요거 화이트 그리니, 음, 얘도 대표적인 동형다육이죠. 어, 이 아이는 옛날에 몸값 되게 거했잖아요. 엄청 거할 때는 못 사고, 제가 그나마 그래도, 음, 제가 살 때는 여기 얼굴 하나, 얼굴 하나에 천 원 할 때 샀거든요. <laughs> 얼굴 하나에 천 원. 그래서 여기 얼굴이 몇 개 있나에 따라 가격이 매겨졌을 때, 그 몇 년 전에 샀는데 요즘은 더 착해졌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도 잘 알고 계시죠? 동형다육이라는 거. 그래서 이 아이도, 음, 이제 그늘로 또 옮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까라솔. 요거 까라솔도 꼬맹이에요. 이거 제가 작년 작년 늦가을? 늦가을에 요거 꼬집기 했던 아이인데 엄청 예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 아이도, 음, 여름에는 잔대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음, 그늘로 다시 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블랙 캐시미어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자, 요게 제가 한 몸이었어요. 요 아이들이, 요 아이들이 요거 요렇게가 다 같은 하나였는데 제가 너무 큰 거예요. 저희 집에서 정말 너무 커서 도저히, 어, 케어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수형도 좀 칠렐레 팔렐레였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제가 작년 추석 때, 제가 작년 추석 때 그 추석 바로 전에 코로나 걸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코로나 덕분에 추석 때 집에 있었잖아요. <laughs> 시댁 안 가고. 그때 너무 심심해가지고 이제 몸이 조금 나으니까, 어, 방, 안방 안에서 격리를 했는데 너무 심심해서 베란다로 나와가지고 이 아이들을 그때, 어, 좀 걱정은 됐는데 제가 이렇게 그 철화를 이렇게 철화를 정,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은 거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죽을지 살지 모르겠지만 너무 심심해서 이거를 다 잘랐지 뭐예요. 그랬더니 다 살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 여기 아이는 좀 비슷하죠. 그리고 요게 가운데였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운데 있던 아이예요. 저가, 제가 다른 아이들은 못 살려도 요 아이만 너라도 살아라 그리고 사, 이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진짜 너무 예쁘게 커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이 아이 너무 예뻐해요. 제가 딱 좋아, 부담스럽지 않은 큰 사이즈에 얼굴이 이렇게 다 생얼로 막 풀려가지고, 그리고 이, 이거보다 진짜 큰 사이즈 얼굴 이따만한 애는 그 아이도 세 개인가 있었어요. 세 개, 얼굴 세 개 너무 커가지고 그거는 제가 화분에다 심어서 엄마 하나 드리고 이모 하나 드렸거든요. 음, 근데 우리 이모는 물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거가 살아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마는 엄마 집에 화-, 계단에 그 얼굴 두 개짜리 아이는 잘 있더라고요. 엄청 예쁘게 잘 있는 거를 제가 저번에 보고 왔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음, 요 아이들이 다 한 몸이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요거, 요거는 짜질이라서 얘가 버릴까 하다가 그냥 여기 이 콩분에다가 그냥 꽂아놨는데 이렇게 사라져서 고맙다고 했던 그 아이예요. 어, 이제 나중에 얘가 목이 더 길어지고 그러면 얘도 예쁜 롱분에 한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진짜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들이 아무튼 지금 휴면기라서, 음, 하엽도 뒤에 많이 생기고, 이렇게 보면은 하엽이 파시락거리거든요. 이렇게 하엽이 있죠. 하엽도 많이 생기고 이제 자러 가는 시기라 지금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그래서 요 아이들을 또 이제 제가 잘 또 그늘로 옮겨야 될 것 같고, 또 잘 알고 계시는 방울복랑 종류. 방, 방울복랑도 제가 걸이대에 얼마 전까지 계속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요 아이도 다시 이제 다른 자리로, 음, 다른 자리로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어, 좀 커서 사이즈가 커가지고, 음, 제가 여기 베란다 그 아크릴 선반이 넓이가 십 센티미터로 만들었는데 올라가는 건 올라가요. 그런데 이 잎장들 때문에 방충망 닫기가 애매해서 방충망 닫을 때 얘가 걸리적거려 가지고 얘는 그냥 베란다 안에서 케어를 여름 동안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선버스트 철화. 얘, 얘도 얘랑 같은 과죠. 같은 종류죠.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여기 밑에 보면 하엽이 엄청 많아요. 지금 자로 들어갔고, 그리고 요렇게 선반 위로 올라가 보면 여기도 또 방울복랑 꼬맹이 있고요. 요거는 방울복랑 금. 방울복랑 금도 여름에 자잖아요. 아, 얘도 근데 얘네들이 지금 보니까 요렇게 이게 지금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거 제가 건드린 게 아니라 여기도 지금 하나 걸쳐져 있죠. 오. 얘네들이 이렇게 여름에 좀 힘들어 하잖아요. 작년에 이 아이가 엄청 힘들어 해가지고 이 아이가 작년에 엄청 힘들어 가지고 잎장을 엄청 많이 진짜 떨궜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봄 돼가지고 많이 예뻐졌는데 지금 또 이제 불안해요. 약간 여기가 어, 또 만지면 떨어질까봐 여기가 요렇게 으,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음, 이제 거리대에서, 거-, 예? 거리대에서 이제 이 핑크 색감이 좀 없어지겠죠. 이제 그래도 뭐 어쨌든 건강하게 살아서 잘 이 여름을 나야 되니까 이 아이도 그늘로 옮겨줄 거고요. 음, 여기 쪼꼬미, 쪼꼬미 이 아이도 그늘로 옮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로즈 흑법사라고 되네요. 키 엄청 크죠. 얘가 세상에 제가 여기를 꼬집기를 했는데요. 얼굴이 딸랑 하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목대가 이렇게 꺾였어요. 아잉, 너무 미워. 여기는 얼굴, 요거 얼굴 하나, 요거 얼굴 하나 두 개여가지고 여기 꼬집기, 여기 꼬집기 해서 얘는 두 개가 나왔는데 얘 딸랑 하나 나온 거예요. 하나 많아. 본전치기. 근데 또 수형도 더 이상하게 됐어요. 얘도 지금 자는 시기라 얘도, 음, 반그늘. 얘는 근데 계속 반그늘에 제가 두긴 뒀어요. 그리고 캐시미어 철화. 캐시미어 철화. 이 아이도 아크릴 선반 맨 아랫단 반그늘대로 뒀었는데 이 아이도 그 자리에 계속 둬야 될 것 같고, 여기 문버스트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지금 동형다육 이랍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해서 제가 요 저희 집, 음, 동형다육을 한번 모아봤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여름 동안, 어, 햇볕보다는 반그늘로 옮겨서 잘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음, 비록 더울지언정 아이들은, 아이들에게 모처럼 햇빛이 쎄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여러분도 되게 가지고 계신 동형다육들 계시, 갖고 계시죠? 음, 동형다육이 여름에는 햇빛보다는 반그늘, 통풍 잘 되는 반그늘이 좋다는 거 기억하시고, 음, 잘 여름 또 이 아이들, 어, 케어해서 가을에 예쁜 모습 보도록 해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시청 감사합니다.